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천안 두정의 중심 힐스테이트 두정역입니다. 현재 전용 84이 타입은 전 세대 마감, 이제 최상층 복층형 펜트하우스 일부 세대만 남아있는 상황으로 희소가치가 더욱 높아진 시점입니다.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37의 1번지 1원에 위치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9층, 총 11개 동 997세대 규모의 리딩 단지입니다. 용적률 약 249%, 주차는 세대당 약 1.3대로 여유 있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시공은 현대건설, 2023년 시공능력평가 기준 전국 상위권 건설사입니다. 단순한 주거공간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설계하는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기술력과 완성도를 그대로 담아낸 단지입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H아이숲, H위드펫 등 힐스테이트만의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이 적용되어 입주민의 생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힐스테이트 두정역에는 HEPA 필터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 녹물 방지 스테인리스 배관 시스템, 그리고 조명 난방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한 Hi-oT 스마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한 단계 높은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요한 분양 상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전용 84이 전 타입 마감 완료. 현재는 148이 172 복층형 펜트하우스만 일부 잔여. 특히 20층 이상 상위층 위주로 분양이 진행 중이며 두정에서는 보기 드문 최상층 복층형 설계가 적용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세대수 자체가 매우 적어 선착순으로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도권 1호선 두정역 도보거리, 천안 IC, 천안대로, 동서대로 접근이 편리하며 GTX-C 노선 천안 연장 계획까지 더해져 향후 교통 여건 개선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마트, 롯데마트, 신세계백화점, 단국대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이미 검증된 입지와 브랜드, 그리고 지금은 선택 가능한 세대가 매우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최상층 복층형 펜트하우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지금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 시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통해 잔여 세대와 상위층 타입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약 전화 010-7715-3826 010-7715-3826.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두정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